삼재와 홍수매기는 이십일 년도 신축년 이월 삼일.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신프로입니다.
<laughs> 어, 선생님 이제 새해도 밝았는데 저 이제 삼재풀이를 해야 된다고 제가 어디서 주워 들었어요.
<laughs> 예. 예. 어, 다들 잘 알고 계시더라고. 요즘 어, 국민들이 더 잘 알아.
네.
삼재가.
음,
이제 기본적으로 아시죠? 삼재가 올해 나가는 삼재 신축년은 어, 뱀띠, 닭띠, 소띠, 어, 이 띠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음.
일단 나가는 삼재입니다. 근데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이 삼재 제가 기본 정의만 얘기 드릴게요. 구 년에 한 번씩 돌아와요. 인생 살면서 내가 요번에 이제 삼재 나가신 분들 구 년 뒤에 또 옵니다. 그러니까 구 년에 한 번씩 이 삼재가 돌아올 때는 다른 게 아니라 삼 년 동안 환란이에요. 환란이 팔란입니다. 여덟 가지 재앙을 뜻해요. 그게 이제 천재지변도 뜻하지만 개인이 타고난 거에 어떤 사고수, 질병수, 내가 이제 돌발 상황, 우리가 이제 뭐 객삭수, 비명행사, 뭐 그리고 뭐, 뭐 지진, 뭐 이런, 이런 모든 사고를 뜻하는 게 삼재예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안 좋은 악재, 나쁜 기운, 액재의 기운을 그 띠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당할 수 있다라고 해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될 때가 삼재입니다. 아무튼 이제 올해 신축년은 또 잘들 아시다시피 소띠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뭐예요? 뭐든지 쌍아리가 좀 힘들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laughs> 신축년 소해운년에 내가 띠가 소띠다 하시는 분들은 올해 진짜 악삼재, 흉삼재, 진짜 재수 털린다고 <laughs> 얘기 드릴게. 그 정도로다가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삼재가. 그래서 올해 이제 나가는 삼재가 얘는 기본적으로 복삼재, 인삼재, 문서, 그리고 병재, 흉재 막 이제 막 많아요. 그리고 이제 평재도 있어. 아무 일 안 일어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이 아마 확률상 거진 없진 않을까 싶어. 어, 그래서 삼재가 그냥 살면서 내가 삼 년이 이랬다. 나가는 해가 지나면 구 년 뒤에 온다. 그거는 집에서 그냥 달력 계산만 해도 내가 몇 살에 삼재가 온다는 기본적으로 알으실 수 있다는 거.
삼재를 풀면은 좀 이렇게 액운 같은 게 비껴가는 건가요?
어. 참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앞서 잠깐 얘기 드렸죠? 특히 소띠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 쌍알이 져 있다고 그러면 따귀를 한 대만이야, 두 대만이야.
두 대 맞을까 한 대 맞으면 좋겠고 한 대 맞을까 안 맞으면 좋겠죠. 근데 따귀를 맞으려고 공포스럽긴 하겠지만 그냥 맞는 자세만 취하다가 끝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재풀이는 일단 기본적으로 삼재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종교 떠나서 얘기 드립니다. 왜 제가 종교를 떠나서 얘기를 드리냐면 혹시 모르는 이런 돌발 상황에 대비하시고자. 삼재를 푼다는 의미는요, 액이 많이 쌓아져 있어요. 어, 이 액이 쌓아져 있는 거를 껍데기를 계속 까, 우리 양파 껍질 까듯이 계속 깐다고 보면 돼요. 그래도 우리가 사람 속 모를 때 그러죠. 야, 쟤는 양파 껍질 같아. 까도 까도 알 수 없듯이 삼재풀이를 하신다고 해서 깨끗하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깨끗해지기 위해서 계속 껍질을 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재는 무조건 풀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누구랑 푸냐에 따라서도 깨끗한 속을 빨리 볼 수 있느냐, 아니면 양파 까다 잘못 까면 어떻게 돼요? 그냥 한꺼번에 막 까져갖고 막 뒤죽박죽 까져갖고 어쩌다 보면은 못 써서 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 누군가와 인연이 돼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올 일 년 나가는 삼재가 날삼재가 편안하느냐 편하지 않느냐는 갈리게 될 거라는 걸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삼재를 푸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어떠- 어떻게 푸는 방법도 되게 중요한가 봐요.
음. 음. 아, 이거 심프로님 제가 방법은 알려드릴 수가 없어.
네, 네. 아, 비밀.
이거는 왜 비밀이냐면 딴 게 아니라 저는 삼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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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해서 풉니다 라고 이 방송이 나가잖아.
네, 네.
아시죠? 전국의 모든 무당의 선생님이 다 또 나처럼 따라할까 봐.
음.
흉내는 낼 수 있어. 모방해 주시는 건 참 좋은데 정성에 깃드는 양만큼은 모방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어, 자부심 있게 얘기 드릴 수 있는 건요. 뭐냐? 저는 뭐든지 대충 하지 않습니다. 제 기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떤 진정성을 갖고 사는지를 익히 아시는 분들은 알기 때문에 삼재 준비는 기본 준비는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다가 속옷은 필요합니다. 손톱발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특별한 다른 거를 더 첨가를 합니다. 어떤 똥이 묻어있는지 모르는데, 맞죠? 똥을 닦으려고 하면 락스 뿌려야 될 때도 있고 물티슈로 닦을 때도 있는데 모든 거를 다 겸비해서 하기 때문에 어쨌든 퀄리티는 남들하고 다르다는 거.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판은 틀려진다는 거. 해보신 분들은 늘 해달라고 하십니다. 음.
삼재랑 제가 또 들었던 것 중에 홍수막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음. 아, 그것도 중요하죠. 홍수매기는 일 년 열두 달, 우리가 한 해를 뜻합니다.
음.
그러니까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달마다 갖고 있는 기운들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제 삼재에 해당이 안 되신다 하더라도 신축년하고 원을 지고 있는 띠들이 있고 충을 지고 있는 띠들이 있습니다. 안 좋은 띠들, 그리고 무난한 띠들이 있어요. 모든 삼재를 포함한 우리가 십이지 띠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요, 일 년 열두 달 안가태평 무난하게 가시라고, 홍수는 제 액입니다.
네.
열두 달 안에 들어있는 기운에 영향을 받지 말으라고 막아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삼재를 푸실 때 제가 해드리는 게 홍수매기. 삼재 풀어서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홍수매기는 해드립니다. 어, 그래서 열두 달에 나쁜 액과 기운, 나쁜 살을 미리 막으라고 풉니다.
아. 아, 그러면 선생님하고 이게 삼재, 삼재풀이하고 홍수막이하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음. 그거는 띠링띠링 연락 주시면, 어, 삼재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하고, 이제 저는 삼재는 아니지만 일 년 열두 달 조금 편하게 가고 싶습니다. 선생님 홍수매기 해주세요 라고 전화하시죠? 전화 주시면 제가, 어, 날짜는 미리 공지를 해드릴까? 나 삼재 언제 푸는지 공지해줄까?
네, 하신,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삼재와 홍수매기는 이십일 년도 신축년 이월 삼일 그날이 입춘입니다. 열두 달 기운이 입춘을 기장, 기준점으로다가 본격적인 신축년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풀고 오는 기운 잘 받아서 가느냐. 이월 삼일 수요일 제가 어느 공간을 통째로 다 빌려놨습니다. 여러분 만나고 싶어서, 아무도 방해받고 싶지 않아서 우리만의 시간으로 저만의 방법으로 최선을 다해서 정성 들여드리고 싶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삼재, 어, 신청 그리고 홍수매기 신청은요 일월 이십오일까지만 받겠습니다. 어, 왜 그때까지만 받냐면 준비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음, 한 사람당 필요로 해서 준비해서 풀어낼 이 재료 준비라고 할게요.
음,
어, 요리 연구가들은 재료 준비 딱 해놓고 하죠? 우리 제가 좋아하는 우리 백셰프나 빅마마 선생님, 그 외에, 어, 많은 요리 연구가님들은 어떻게 세팅 딱 해놓죠?
음.
그래서 그거 맞게 하듯이 저한테도 준비할 시간이, 세팅하는 <laughs> 시간이 제가 좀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일월 이십오일까지만. 그리고 비용은요, 제가 개별 연락을 드릴 겁니다.
저와 맞으시면 하시는 거고요. 아니면 마시는 거니까 <laughs> 제가 영상에 얘기를 못해요. 너무 따라해갖고 너무 따라쟁이들이 많아서 어 막 그거보다 뭐 구백 원 싸게 하겠습니다. <laughs> 뭐, 뭐 구구구 떨어지 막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는 개별 비용 이제 개별로 갑니다. 개별로. 그리고 아니면 어, 집안에 삼재는 없지만 저희 한 가족 홍수매기 일 년 열두 달 이거는요 다 제 맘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신청해 주실 분들은요 일월 이십오일까지만 접수받겠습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 이월이 지나서 좀 늦게 홍수막이를 하거나 삼재를 풀거나.
음. 그건 이제 개인 단독 정성을 들여주셔야 돼.
아, 단독으로.
제가 해드리는 건 여러 뜻을 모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 단체 작은 정성으로다가 큰 기쁨들 받으시라고. 근데 어, 만약에 저는 이 시기를 놓쳤습니다 하시면 이제 개인 정성, 개별, 단독, 어, 프레시 혼자만 받으시는 정성도 제가 해드립니다.
음,
음, 근데, 아, 근데 그런 개인 정성은 사실은 제가, 어, 잘 안 해요.
아, 음, 네.
솔직하게 얘기 드릴게. 왜냐면 지난 시기에 골든타임 놓치고 의사들이 수술 안 하듯이 시기 놓친 일은 저는 안 합니다.
음.
어, 그래서 딱 그 기간 안에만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 제가 늘 항상 얘기 드리죠. 귀한 인연, 인연 따라만 가고 싶습니다. 순리대로만 살고 싶습니다. 예, 그게 메인입니다. 삼재에 해당이 되신다 하더라도, 삼재가 아니시다 하더라도 모든 분들이 기운이 가득 차시고 하시는 일들이 다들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